일월 이일 댈러스 매버릭스의 홈에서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와의 맞대결이 펼쳐집니다.
동부 상위권 필라델피아와 서부 하위권 댈러스의 대조적인 흐름 속에서 펼쳐지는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의 가장 큰 변수는 양팀 핵심 선수들의 부상 및 출전 여부입니다. 댈러스는 카이리 어빙의 결장 가능성이 높아 공격 전개가 어렵으며 앤서니 데이비스의 복귀가 절실합니다.
필라델피아는 공격의 핵심인 조엘 엠비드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승부를 가를 핵심 매치업 탑쓰리를 살려보겠습니다. 첫째, 조엘 엠비드 대 댈러스 빅 맨 라인입니다. 초반 파울 트러블이 발생하면 경기 흐름이 급격히 기울입니다. 둘째, 타이리스 맥시 대 댈러스 일선 수비입니다. 맥시의 돌파 성공 여부가 외곽 득점량을 좌우합니다. 셋째, 댈러스의 외곽 슈팅 성공률입니다. 홈에서 삼 점 슛이 터진다면 경기 양상은 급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술적 매치업입니다. 필라델피아는 엠비드 중심의 post up과 자유투 획득으로 템포를 조절할 것입니다.
반면 댈러스는 카이리의 부재 시 공격 루트가 단순해질 위험이 있습니다.
만약 에이디가 없다면 윙 아이솔레이션과 점프슛 의존도가 높아져 효율이 급감할 수 있습니다. 경기를 지켜볼 때의 라이브 관전 포인트입니다. 일 쿼터에 엠비드가 얼마나 빠르게 파울을 유도해내는지 주목해야 합니다. 또한 댈러스의 초반 삼 점 시도와 성공률, 그리고 카이리의 공백을 메울 선수가 나타날지가 중요합니다.
종합적인 분석 결과 전문가의 조언은 필라델피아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기준점 오버를 추천해드립니다.
상세 정보는 설명란을 확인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